네, 과연 우리 몸에서 근육은 얼마나 중요한 걸까? 꼬부랑 노년 막아주는 장수근육. 장수근육이라 그러면 아우 뭐 오래만 살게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근육이죠. 젊은 사람이 근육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아프고 병들고 힘들어요. 나이랑 상관없이 근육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 근육을 잘 키우고 유지하고 관리하면 노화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근육은 뭘까요? 네, 엉덩이, 둔근, 그 장기를 지켜주는 복근, 그 다음에 우리 등, 기립근, 척추를 세워주는 척추 기립근, 이 세 개가 삼 대 장수 근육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둔근, 엉덩이 근육인데요. 엉덩이 근육, 우리가 먼저 나이가 들면 엉덩이가 막 처지거나 작아지잖아요. 이게 중요해요. 내 엉덩이가 만약 처졌어. 그럼 이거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됩니다. 둔근이 약해지면 관절의 노화가 빨리 진행된대요. 내 관절이 노화가 돼요. 그거는 무슨 문제예요? 둔근이 약해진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가 어떤 상태인지 체크할 필요가 있고요. 무릎 관절의 노화로 인한 퇴행성 관절염이 빨리 진행되고, 이 둔근은 상체의 무게를 견뎌줘요. 그러니까 이 엉덩이로 딱 받쳐줘야 되거든요. 꽃받침처럼 딱 받쳐줘야 돼요. 근데 이 엉덩이 근육이 빠지면 내려오니까 내 관절, 무릎 관절이 엉덩이가 지지해줄 것까지 무리가 가니까 관절이 손상을 입기 시작해요. 그래서 무릎이 아프고 발목이 아프고 발 쪽이 이 순환이 안 되기 시작하는 거죠. 엉덩이의 중요성이에요. 엉덩이. 네, 정말 중요한 엉덩이입니다. 당뇨병 발병 위험의 구십 퍼센트, 심장병과 암 발병 위험의 이십 퍼센트라는 이 문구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음식을 먹잖아요. 햄버거도 먹고 뭐 다 먹어요. 우리가 움직이기 위해서 음식을 섭취하면 이 우리 몸속 안에서는 음식물을 소화하고 당을 만들어내요. 왜냐하면 당은 에너지로 쓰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음식이 당으로 변했죠. 그래서 당을 에너지로 써야 되는데 여기 보면 당이 백 개 정도 만들어졌대요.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당이 백 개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간이 당을 소화할 수 있는 용량은 스무 개로 한정돼 있다고 생각을 가정을 해보면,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죠. 내 간은 팔십 개를 소화할 수 있어. 내 간은 열 개밖에 소화 안 돼. 다 다른 거예요. 그러면 간이 한 이십 개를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 용량이 이십 개라고 가정하면 나머지 팔십 개는 근육으로 먼저 가요. 그럼 근육에서 내가 근육이 빵, 엄청 운동을 해서 근육이 빵빵하고 엄청 튼튼해. 그러면 근육에서 다 써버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나는 근육이 빠졌네. 아이고 근육도 없네. 근데 근육에서 한 삼십 개밖에 못 썼어. 그럼 나머지 오십 개 당은 어디로 가요? 혈액에 남게 돼요. 그럼 혈중 당이 높아지면 혈당이 높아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그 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인슐린을 분비하기 시작해요.
그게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근육을 키우게 되면 내가 간이 일반인보다 나는 간이 좀 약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근육을 운동을 해서 먹는 걸로 단백질을 흡수를 해서 근육을 생성을 해놓으면 내 간이 용량이 작아도 근육에서 태울 수 있게 만들어주면 도움이 되는 거죠. 결국 나머지 당을 처리하기 힘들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해요. 인슐린 저항성은 인슐린이 나와도 세포로 못 넣어줘요. 세포로. 인슐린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인데요. 이게 바로 어떻게 되는 과정이래요? 당뇨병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혈액 속에 남는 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했는데 이게 나중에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당뇨병까지 이렇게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엉덩이 근육을 키우면 가장 큰 창고, 무슨 창고래요? 당을 보관할 수 있는 가장 큰 창고를 가진 셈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엄청 당을 많이 저장할 수 있는 저장고가 생긴 거죠. 그럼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있고, 그러나 만약에 근육이 크고 많다면 이렇게 창고가 넓어지기 때문에 좋은 게 있어요. 인슐린이 무리하게 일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점차 점차 우리가 당뇨에서 멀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엉덩이 근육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엉덩이는 신경 및 혈관을 압박해서 순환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엉덩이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상하게 손발이 차갑고 순환이 안 되고 붓기, 붓고 그래요. 그래서 엉덩이가 크다 해도 그게 살인지 근육인지 그게 중요합니다. 내가 살만 엉덩이가 이만해. 그렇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근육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 어느 정도 있는지 중요하고요. 당뇨병이라든지 심장병이라든지 이런 암 발생 위험이 높다는 이런 연구 결과도 나와 있고요. 만약에 내가 엉덩이를 오늘부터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을 잘 챙겨 먹으면서 엉덩이를 키웠더니 어떻대요? 체지방이 감소하고 인슐린 기능이 향상되었다. 인슐린 기능이 향상됐다는 건 엉덩이에서 당을 저장을 했더니 혈중에 당이 적어져서 인슐린 분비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인슐린 기능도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혈당 수치도 내려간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가 당 혈당이 높아져서 뭘 먹는 걸 생각을 하는데 먹는 것도 줄여야 되지만 뭐예요? 운동을 해야 돼요. 근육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을 섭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뼈의 골밀도가 낮아져요. 그래서 골다공증이라든지 낙상 위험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 생각도 못했죠. 엉덩이가 빠졌다고 골, 골반이 이렇게 어, 고관절이 불균형이 생기고 약해지는구나 라는 걸 오늘 또 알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고관절이 안 좋고 골반이 조금 균형이 불균형하다, 그리고 척추도 조금 균형이 안 맞다, 그럼 뭘 생각해야 되냐면요, 엉덩이가 내게 불량이구나, 내 엉덩이가 불량이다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엉덩이를 지키는 운동과 단백질을 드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골반뼈와 대퇴부 뼈가 이어지는 이 부위, 이 부위에 이제 순환이 안 돼요. 엉덩이 근육이 빠지면 요 부위가 약해져 가면서 취약해져요. 그래서 여기 보면 혈액순환에 매우 취약하다. 엉덩이 보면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서 막 감추려고 하고 막 그러시는데 보면 엉덩이가 착색이 되신 분들이 많, 많더라고요. 보면 이 착색된 엉덩이가 왜 그러냐면 순환이 안 되면서, 그리고 엉덩이 근육이 부족하면 이렇게 근육이 뭐예요? 혈액이 운반하잖아요. 근육 속에 혈액이 이렇게 공급되면서 혈액이 있는데 혈액이 노폐물을 빼주지 못하고 착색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늙어서 까매져 버린 거예요. 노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엉덩이 근육이 부족하면 많이 올 수 있는 증상이 뭐다? 엉덩이 지금 한번 보세요. 까만지 안 까만지. 이 착색이다. 그래서 쉽게 우리가 내 엉덩이가 어떤지 한번 살펴볼 수 있고요. 좌골 점액낭이라는 이 부위가 있어요. 우리가 앉았을 때 엉덩이 뾰족하게 두 개 이렇게 딱 닿는 부분 있죠. 그래서 어떤 분은 바닥에 못 앉아요. 근데 이 점액, 점액량낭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 골반 아래 뾰족한 부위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쿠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나는 이상하게 운동도 많이 했는데 어 바닥에 못, 못 앉아. 그러면 엉덩이 부분에 근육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그쪽이 쿠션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역할을 하냐면 혈, 혈관과 신경에 심한 압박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바닥에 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바닥에 앉았을 때 혹은 내 엉덩이가 저렇게 착색이 됐다. 그러면 나는 엉덩이가 좀 심각하다. 그럼 엉덩이는 뭐랑 관련돼 있다? 당과 관련돼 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혈당 수치, 당뇨, 그 다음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